말을 하라니까 왜 할 말이 없어? <laughs> 참.
멍석 가르면 하던 짓도 안 한대잖아요.
그러게요. 멍석을 너무 많이 깔아놨어.
그러네요.
네. 아이고. 아니, 이 멍석이 생각이 안 나요. 이런 바보가 어디 있나요? 막 하라니까 안 돼. 무슨 이야기를 해야 돼요? <laughs>
<laughs> 예쁜 얘기 아무 얘기나 해요.
여기 주단을 깔아놨네요. 이 길을 올라가 볼까요?
그래요.
자, 워킹을 할게요.
요즘에 강의 듣는 현대미술에 대해서 얘기해봐요.
현대미술은 굉장히 난해한 거잖아요. 근데 막상 설명을 들어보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근데 제 적성에는 현대미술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역시 고전미술이 좋아요.
어, 아,
안 그러세요, 조아님?
그래요. 현대미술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게 많아요.
예, 진짜 그래요. 근데 막상 들어보니까 설명 같은 게 선생님이 또 잘해주시고 이러니까 이해는 쏙쏙 되는데, 그러니까 너무 웃기지 않아요?
말하지 마요.
하지 말라니까 하고 싶네요. 큰 뼈구리가요? <laughs> 할 말이 없다면서.
말하라고 하니까 할 말이 없다고 하니까 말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그럼 목소리가 이쁘게 안 나와요.
<laughs>
목소리가 갈라져 나오네요.
목소리 안 예뻐도 괜찮아요.
목소리 좀 이쁘게 하고 싶은데.
아, 괜찮아요.
개나리는 아직도 피어 있어요.
만져보고 가세요.
그럴까요?
지금 안 만지면 내년에나 만져야 하잖아.
그러겠네.
아, 향기 있어요?
향이 없나요? 향은 없지요. 이렇게 꽃이 많은데 왜 향이 없을까요?
아, 너무 아름답지요?
네. 개나리와 나. 왜 향이 없어? 말하라니까 이 목이 아파.
내가 며칠 전에 명자꽃을 찍었는데 걔는 향도 있고 잎을 먹는데요.
네. 어디요?
명자꽃.
명자꽃요?
네.
나 그게 어떻게 생겼고?
이 산 이름이 뭐예요?
<clears throat> 까치산.
까치산.
까치산. 근데 이게 관악산 지산이라 그러나?
어,
쭉 가다 보면 관악산으로 연결돼요. 이게 뭐, 이 무슨 도라지 꽃도 아니고, 제비꽃도 아니고,
이거요? 이거 제비꽃인가 본데? 아, 이파리가.
제비꽃 이건 말고 있어요. 제비꽃 찐보라예요.
어,
이걸 뭐라 그러던데. 이걸 잘 아는 친구가 있는데, 야생화.
어. 아유, 새소리는 마.
아, 그러니까, 아, 제 소리가. 아니, 여기서는, 아니, 노후 보내기도 좋은 지역 아니에요?
네. 어, 그렇지.
옆에 산, 나지막한 산도 있고 이래가지고.
그럼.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기 들어오면.
어우, 새소리가 너무 듣기 좋으네.
예. 철쭉이에요. 철쭉이 짙은 색이 아니에요?
예. 예?
연한 분홍색인가?
어, 철쭉이 색깔이 다양해요.
아, 이것도 향이 없을걸?
향? 한번 맡아봐요.
없어요.
없어요?
희한해.
철쭉은 저렇게 커, 나무가.
예. 아, 그러게요. 저렇게 올라가네.
음. 이 영상은 그대로 힐링하는 영상이네.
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숲속, 아우, 아니, 절 가까이 이런 데가 어디 있겠어요? 아파트 옆에.
그렇지.
그죠? 아, 이 좀 봐. 너무 좋다니까. 새소리 나지.
음,
완전 정원이에요, 정원. 예?
그러니까. 아유, 얘들이 더 지저귀나 봐.
예.
이거 녹음되라고 더 지저귀나 봐.
아, 그러게.